속도를 적분한 거 그냥 0부터라고 할까요? 상관없어요. 0부터 t까지 속도를 vt라고 할게요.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의 변화량이다. 위치의 변화량이다. 이거였고, 두 번째로 위치라고 하는 것은 위치는 처음 위치에다가 0부터 t까지 속도를 적분한 값, 위치의 변화량을 더해야지만 마지막에 위치다. 세 번째로 실제 움직인 거리는 실제 움직인 거리란 0부터 t까지 속도의 절대값, 속력을 적분하는 것이다. 요거였습니다. 외워야 되는 개념은 세 가지죠. 근데 그 개념을 시간과 속도에 대한 그래프를 통해서 알아두는 게 좋다라고 했어요. 자, 이게 바로 그 상황이거든요. 원점 출발했대요. 이 문제는. 그러니까 처음에 위치가 얘가 0이래요. 원점 출발했으니까. 그럼 처음 위치가 0인 상황에서 그림이 이렇게 주어진 거야. 시간과 속도에 대한 그래프. 이쪽을 시간 t, 여기를 속도 v다 라고 한다면 이러한 상황이었고, 그 상황에서 0, A, B, 여기가 C. 그런데 시간 속도 그래프에서 항상 이렇게 영역이 있으면 뭘 하라고 했냐면 각 영역의 넓이를 써야 돼요. 넓이를 모르면 그냥 무조건 미지수로 놓으면 돼. 그래서 이 문제를 풀 때 여기 영역을 S1, 이 영역의 넓이를 적분값이 아니라 넓이를 S2, 넓이를 S3라고 쓰고 출발하셔야 됩니다. 시간 속도 그래프가 나와 있으면 각 영역의 넓이를 구할 수 있으면 숫자로 쓰고요. 구할 수 없다면 미지수로 표현을 해야 돼요. 이거는 그냥 습관인 거야. 무조건 이렇게 그냥 접근을 하세요. 자, 이제 주어진 조건을 가지고 보면은 0부터 C까지 문제가 0에서 C까지 VTDT가 0보다 작대요. 뭔 말이죠? 속도를 적분해버리면, 속도를 적분하면 결국 위치의 변화량이고, 이 문제는 처음 위치가 0이라고 했으니까 결국 위치랑도 같은 얘기예요. 그런데 이거를 실제 계산하면 뭔데요? 0부터 C까지 적분이니까 S1 마이너스 S2 더하기 S3죠. 그럼 걔가 음수란 얘기예요. 즉 S1 더하기 S3보다 S2가 더 크다.
맞죠? 이 얘기잖아요. 자, 해석을 해보자. 처음에 나는 0초일 때 원점이었어요. 그러니까 나는 원점에 있던 거죠. 그냥 이제 그림을 그려볼까요? 처음에 시각이 0일 때 나는 이제 여기에 있던 거죠. 이게 이렇게 있던 건데, 응? 원점이 있던 건데 얘가 A라는 시간까지는 어떻게 한 거야? S1만큼 간 거라고. 그러니까 얘가 A1이라는 시간일 때, 그러니까 그냥 A라는 시간일 때는 얘는 여기에 있던 거죠. 그쵸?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한 거야? B일 때는 거꾸로 간 거야. 어디만큼? 이 넓이만큼 거꾸로 간 거야. 근데 S1보다 S2가 더 큰 건 맞잖아요. 그러니까 거꾸로 쭉 간 거죠. 이렇게 거꾸로 간 거라고. S2만큼. 그러니까 여기가 B일 때 위치가 얘가 여기 있던 거야. 그 다음에 다시 B부터 C까지는 앞으로 간 거예요. 근데 앞으로 갔다 하더라도 S1과 S3 이 두 넓이의 합보다 얘가 더 크니까 앞으로 가도 처음에 위치 원점까지는 간다 안 간다? 안 간다는 얘기죠. 음수값이 더 크니까. 그러니까 마지막의 위치 역시 여기서 끝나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처음에 갔다가 거꾸로 갔다가 다시 여기까지 온 거라고. 뭐죠? 처음 위치 원점은 한 번밖에 안 지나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한 번 지나고 그 다음에 안 지난다 이거야. 그러니까 상황을 생각해보면 이런 거고, 항상 이 움직이는 방향은 수직선에서만 움직이니까 여기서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움직이는 거야. 요 상황이었던 거죠. 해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제 문제로 가보자. 첫 번째 기역. 기역. 인테그랄 0부터 C까지 절대값 VT dt. 아, 절대값 적분했다라고 하는 것은 의미상으로는 실제 움직인 거리를 말하는 거고, 실제 움직인 거리, 물론 절대값 씌우면 되겠지만 실제 움직인 거리는 넓이들의 총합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S1 더하기 S2 더하기 S3입니다. 그 다음에 0에서 A에서 B까지 절대값 VT DT는 그거의 두 배는 S2의 두 배죠. 이 S2를 말하잖아요. 근데 누가 더 크죠? 얘가 더 크죠. 왜요? 여기에서 얘를 빼버리면 이거 빼기 이거는 결국 S2-S1-S3인데 이거에 의해서, 그쵸? 요놈이 더 크다. 그러니까 기역 맞네요.
니은 원점 몇 번 지난 거야? 한 번밖에 안 지났잖아. 니은 틀렸죠? 원점 한 번밖에 안 지나죠. 디귿 P랑 원점 사이의 거리의 최대값은 0부터 A까지의 적분값이냐? 즉 A일 때의 위치가 가장 멀리 떨어진 거냐인데 A일 때의 위치는 여기잖아요. 이게 제일 멀리 떨어진 거냐 원점부터. 그건 알 수가 없어요. 왜요? 여기가 제일 멀리 떨어진 걸 수도 있고 B일 때가 제일 멀리 떨어진 걸 수도 있어. 정확한 넓이는 모르니까. 그쵸? 그러니까 디귿은 엄밀히 말한다면 A 또는 B일 때가 하죠. 그쵸? A 또는 B일 때가 원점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상황인 거고 둘 중에 뭐가 더 멀리 떨어져 있는지는 알 수 없다. 요거였습니다. 그러니까 디귿은 틀렸네요. 자, 그림 가지고 해석하는 문제인 거고 계산 문제 아닙니다. 그죠? 시간 속도의 그래프를 가지고 그 넓이를 가지고 해석하는 거. 넓이 모르면 미지수로 놓고 문제 풀어보시면 됩니다.